부산부민병원 뇌혈관센터 전문의 조봉기입니다. 만약 우리의 뇌 속에 시한폭탄이 있다면 믿을 수 있으시겠습니까? 오늘은 이 시한폭탄이라 불리는 존재, 뇌동맥류와 이를 치료하기 위한 시술인 뇌동맥류 코일색전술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뇌동맥류, 말로만 들었을 땐 무시무시한 질병인 것 같아 보이지만 비교적 간단한 이 뇌동맥류 코일색전술로 충분히 극복해낼 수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알아보시죠. 뇌동맥류란 뇌동맥이 비정상적으로 부풀어 오르는 혈관 질환 중 하나인데요. 이때 혈관이 꽈리 모양으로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는 것으로 동맥류가 파열되면 출혈성 뇌졸중을 일으키게 됩니다. 동맥류가 발생되는 원인은 동맥경화증, 감염, 외상성과 심장질환 등이 원인이며 주로 혈관이 분지하는 부위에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뇌동맥류는 전체 인구 중 4에서 5%에서 발생되며 일생 중 1% 미만의 인구가 뇌동맥류 파열에 의한 뇌출혈이 발생하고 0.5%는 뇌출혈로 인하여 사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뇌출혈이 발생되면 출혈량 및 출혈의 위치에 따라 심한 두통 및 의식장애, 언어장애, 운동장애 등이 발생하며 심한 경우 치료 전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뇌동맥류에 의한 출혈은 24시간 이내에 재출혈할 가능성이 가장 높으며 재출혈에 의한 사망률은 매우 높으므로 빠른 치료가 요구되는 질환입니다. 뇌동맥류는 갑자기 터질 가능성도 있지만 그 이전에는 증상이 없는 것이 대부분인데요. 드물게 일부의 경우에는 신경 조직을 눌러 정상적이지 않은 신경학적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뇌동맥류가 파열된 경우엔 뇌졸중의 일종인 지주막하 출혈, 뇌내 출혈 등이 일어나며 이 경우엔 극심한 두통과 목이 뻣뻣함을 느낄 수 있고 구토 등의 증상을 동반하게 됩니다. 또한 뇌가 손상되어 반신마비, 인지기능 저하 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치료 방법으로는 외과적인 동맥류 결찰술이 많이 시행되고 있으나 동맥류가 발생한 위치나 환자 상태에 따라 수술이 어려운 경우가 있는데요. 수술적 결찰술은 개두를 하여 뇌동맥류를 결찰, 즉 쉽게 말해 혈관을 묶어 혈류가 흐르지 못하게 해 뇌출혈을 막는 방법을 말합니다. 반면 중재적 시술의 방법으로 발생한 뇌동맥류 내에 백금 코일을 삽입하여 동맥류로 가는 혈류를 차단함으로써 재출혈을 방지하는 혈관 내 치료가 시행되고 있는데요. 이 방법이 바로 뇌동맥류 코일색전술입니다.
시술 방법은 전신마취를 시행한 후 대퇴동맥을 천자하고 2mm 이하의 카테터를 뇌로 올라가는 목 부위의 혈관에 위치시키고 그 카테터 안으로 1mm 이하의 가느다란 카테터를 동맥류 내까지 진입시킨 후 백금 코일을 삽입하는 방법입니다. 약해진 동맥류를 보강해줌으로써 출혈을 예방할 수 있게 하는 치료법인데요. 성공적으로 코일 색전술이 시행되면 외과적 수술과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시술은 두 개를 절개하는 외과적 수술보다 간단한 방법인데요. 환자의 회복 기간이 짧은 장점이 있습니다. 시술 전 준비사항은 혈관 조영술에 준하며 시술 후 환자에 따라 혈전 억제제의 투약이 필요한 경우에는 중환자실에서의 관찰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시술의 부작용으로는 동맥류의 위치나 형태에 따라 시술이 실패할 수 있고 시술 도중 동맥류가 파열될 수 있으며 색전증 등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뇌동맥 혈전 형성에 의한 뇌경색이 일어나는 경우 뇌경색의 양상에 따라 무증상일 수도 있고 일시적으로 마비가 오는 허혈성 뇌졸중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카테터, 와이어, 코일, 스텐트 등은 몸속에서는 이물질로 간주되기 때문에 혈전 형성 유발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항혈소판 제제를 투여하고 시술 중에 항응고제를 투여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에서 5% 정도로 뇌경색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이것은 드문 예이고 대부분의 환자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이 뇌동맥류의 경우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무증상으로 나타나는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한 것처럼 신경외과 의사들은 뇌동맥류 질환을 머릿속에 있는 시한폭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무증상인 상태에서 어느 순간 파열이 되고 의식을 잃은 채로 응급실에 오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질병이라고 앞서 말씀드렸었죠. 다양한 환자들의 경우 무증상의 비파열성 뇌동맥류나 다발성 뇌동맥류를 가질 수 있는데 간혹 파열은 되지 않았지만 빨리 치료를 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비파열성 뇌동맥류는 생각보다 흔할 수 있고 저위험 뇌동맥류도 있기 때문에 파열 발생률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고 파열 발생률은 동맥류마다 천차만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엔 오랜 시간을 가지고 수술을 결정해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뇌동맥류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주기적으로 미리 검사를 하는 것이 좋은데요.
중년이 되면 아무런 이상이 없다고 해도 검사를 받고 뇌동맥류가 발견될 경우라도 더 큰 건강상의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예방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뇌 속의 시한폭탄, 뇌동맥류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 기저질환 및 생활습관 관리가 꼭 필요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요. 다음 이 시간에도 더 유익하고 풍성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